네, 샬롬 반갑습니다. 이렇게 불고기 아까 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좀 더 많이 먹고 싶어서 여기에 떡을 넣었습니다. 궁중 떡볶이처럼 하려고 합니다. 떡을 넣어서 더 푸짐하게 <laughs> 됐네요. 네, 여기에 음, 양파도 더 넣고 표고도 더 넣고 하면 더 맛있을 것 같고 대파도 더 넣고 마늘도 더 넣으면 더 풍성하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야, 나 바게트 빵 한 개 먹어.
네.
저는 그냥 정부에 집중하고 있어.
예, 바게트 빵을 은호가 배고파서 먹는다.
중앙 공부 안 하는
약 손 씻었나 은호야?
그러니까 그냥
그거 딸기잼 먹기 위해서 샀거든. 딸기잼 좀 발라 먹을래? 안 그러면 이거랑 같이 먹어도 되고.
야, 딸기잼이랑 같이 먹어야 돼.
응. 근데 잼에 그냥 먹으려고 샀거든. 이거 해서 줄게.
야,
지금 배가 많이 고파서 현호는 지금 바게트 빵을 그냥 먹고 있습니다. 현호야, 여기 딸기잼, 딸기잼 좀 해서 먹을래?
피아노
딸기잼 바르는 거 있잖아. 이거는 어, 성신여대 앞에 예쁜 집에 갔는데 이걸 사왔습니다.
진짜 아니 그냥 진짜 그냥 내 말 크게
예, 서울에 살 때 성신여대 갔을 때 놀러 갔을 때 이렇게 대학은 가지 않고 그 앞에 <laughs> 주변에 예쁜 집에서 이거랑 자석을, 토마토 케첩 자석을 사왔는데 자석은 이사 다니면서 <laughs> 없어지고 이렇게 그 빵 칼만 남았습니다.
성심신경 활동을 집에서
빵 바르는 것만 남았네요. 스파츌라, 스파츌라만 남았습니다. 현호야, 이거 발라서 먹으면 더 맛있잖아. 네, 지금 현호는 먹고 있는 것은 바게트 빵을 지금 맨입에 먹고 있는데 딸기잼 발라서 먹으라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예, 물김치도 있는데 물김치랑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네, 고기가 이제 다 되었네요. 불 좀 낮출게요. <laughs> 막 다 들어붙었는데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 불고기 남은 거에서 양이 적었는데 이렇게 음, 떡을 넣으니까 푸짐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깨를 솔솔 뿌려서 그렇게 먹을게요. 깨를 이렇게 <laughs> 뿌려서 더 고소할 것 같네요.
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어제 언니가 음, 유튜브를 한 개 올렸는데, 괌 언니가 올렸는데, 참기름 들기름은 볶으면 발암 성분이 물질이 생긴다고 볶으면 안 된다고 하고, 또 남동생이 미국에서는 아보카도유에 볶아서 마지막에 들, 참기름을 넣는다고 했습니다. 예, 참기름 들기름 좋은 기름인데 볶으면 안 좋은 성분이 나와서 마지막에 넣어야 된다고 <laughs> 하네요. 네, 알아두시면 더 건강에 좋게 맛있게 드실 것 같습니다. 네, 아보카도유에 볶는 게, 미역국을 끓일 때 볶는 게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 넣으면 맛있는 미역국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맛있게 끓여 <laughs> 드시고, 네, 지금 음, 궁중 떡볶이 함께 하셨습니다. 궁중 떡볶이 하고 싶어도 불고기가 없어서 못해 먹었는데 이렇게 궁중 떡볶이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짜잔. 네, 짜잔 완성했습니다. 또 분들도 맛있는 식사, 저녁 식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God bless you. Have a nice day. 샬롬. Good night. 샬롬. 감사합니다.